자, 읽어볼게요. 뭔가 이건 생각을 타는 질문이긴 한데 질문하면서도 상담을 좀 하려고 상담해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곽향이 지금 세팅이 자유로운 것 같은데 저는 백육십 속도 세팅을 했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백삼십사로 딱 맞추고 에이치피 신발로 맞춘 세팅이 더 좋다고들 하고, 오히려 에너지 충전은 매듭을 안 쓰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다고 하고, 메신저 사나 곽사가 좋다고들 하고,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는 없어요 이거. 여기에 대한 정리를 제가 마지막으로 해드릴게요. 제가 주로 같이 쓰고 있는 파티 조합이 음월인데 평전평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곽향 세팅. 첫 번째, 속도가 아주 빠른 기존 세팅이죠. 기존 힐러 세팅. 그리고 속도가 아주 느린 세팅. 아무튼 양명 유지력 증가 세팅. 그리고 애충 배제 세팅. 유지력 증가입니다. 유지력 증가 세팅. 그래서 근데 이게 다 각자 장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이걸 선택할 때는 어, 내 성향도 있고요. 두 번째는 유물 보유 현황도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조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고민이 많은 성격이야. 뭐 하나 제대로 고르기 힘든 팔랑귀임. 그러면 이거 세 개 다 맞춰야 돼요. 자, 이 번하고 삼 번 세팅이죠. 내 캐릭터들 스펙이 약할 때 세팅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이걸 비교할 때 누구랑 비교하냐면은 이 다시 일, 나찰의 유지력, 그리고 부연의 유지력 vs 곽향의 유지력. 이것만 봤을 때는 이, 삼 번이 맞아요. 근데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한 이 유지력이긴 한데 곽향의 유지력이 어디서 오냐면은 디버프 해제예요. 디버프 해제 능력이 제일 출중하다. 나머지 뭐 힐이나 탱킹이나 이런 것들은 부연하고 나찰한테 밀려요. 밀리는데 이 디버프 해제 능력이 제일 출중하다 보니까 이 양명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 평전 평전이죠. 평전 평전 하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궁극기를 빨리 돌릴 수 있고 디버프 해제에 대해서 뭐 면역급은 아니어도 아무튼 빠른 디버프 해제가 가능하다. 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죠. 전투 스킬 포인트가 모자르게 된다. 근데 스타레일은 데미지를 내기 위해서는 이게 필수예요. 전투 스킬 포인트가. 근데 내가 데미지를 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유지를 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평전 평전을 하는 거예요. 유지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적들을 데미지로 씹어먹지 못할 때, 이때는 이 번, 삼 번 세팅, 유지력 세팅으로 가는 거고요. 내가 적들을 데미지로 씹어먹을 수 있을 때, 씹어먹고 뭐 영 라운드 클리어 이런 것들을 바라고 있을 때 속도 세팅이 맞습니다. 속도 세팅 플러스 애충 세팅. 그래서 내가 어느 부분에 속해 있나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적들을 데미지로 씹어먹지 못해가지고 어, 뭔가 라운드도 많이 가고 많이 얻어맞기도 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게 좋아요.
근데 나는 나는 뭐 지금 현재 영 라운드 클리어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 적들 좀 이렇게 한 가지만 좀 충족하면은 이거를 영 라운드 클리어 가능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은 속도 세팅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양명을 풀 유지할 필요도 없어. 기존 내가 뭐 힐러 운영하는 것처럼 그냥 평타만 치다가 필요할 때만 전투 스킬을 쓰면 돼요. 필요할 때만. 양명 굳이 풀 유지할 필요 없다. 아군 디버프 해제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곽향이 애매하다고 하는 게 이 디버프 해제 능력을 제대로 못 써서 그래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디버프 해제 용도로 써야 되는데 이 디버프 해제 용도를 제대로 쓸 수 있는 애가 지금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곽향이 디버프 해제를 하려면은 조건이 있죠, 조건이. 일단 힐이 돼야 돼. 힐이 붙어야 디버프 해제가 돼. 근데 힐이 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군이 궁극기 쓰거나 턴이 오거나. 보통 우리가 디버프가 걸려서 힘든 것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번에 새로 나온 기절이고 또 속박이 있습니다. 빙결도 있고요. 기절은 안 그런데 이 속박이 문제예요. 속박이. 속박은 걸리자마자 행동 게이지가 뒤로 밀려요. 그래서 이거는 속박은 그냥 아예 걸리면 안 되는 디버프야. 기절 같은 경우는 걸려도 상관없어요. 내 속도가 느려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속박 같은 경우는 걸려버리면 그냥 바로 뒤로 밀리기 때문에 걸리고서 바로 풀어도 의미 없어요. 그냥 애초에 걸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속박에 대한 것들은 효과 저항이 높으면 좋은 거예요. 아니면 행동 게이지 백 퍼센트가 되는 그런 버프가 있어야 돼, 나한테. 근데 그런 것들은 별로 없죠. 뭐 브로니하고 경류 아니면은. 그리고 음월 이돌. 곽향은 이 제어류 디버프를 면역시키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걸리, 아예 그냥 걸리면 안 되는 메타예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곽향에 대한 세팅은 이제 여러 가지가 진짜 가능한 게 맞고, 이게 만약에 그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현재를 본다고 한다면은 현재는 속도가 빠른 세팅이 맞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스펙이 낮아가지고 적들을 잘 못 죽이고 데미지로 찍어 누를 수가 없고 적의 턴을 많이 봐야 돼. 내가 얻어맞을 확률이 높아. 그러면은 이 속도가 아주 느린 세팅, 그리고 애충 배제 세팅, 에이치피 매듭을 끼는 거, 이런 것들이 유효하게 바뀌어요. 그래서 뭐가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